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저, 네, 저 제테마고요.
어떤 게 궁금하세요? 제테마고요.
육천삼백 원에 삼십 퍼센트인데요.
육천삼백 원에 삼십 퍼센트요?
네.
어, 잘 샀네요.
어, 지난번에 삼월 달에 육천 원 초반대 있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항상 외바닥에 사지 마라 그러셔가지고 그때 안 사고 유월 달에 보니까 그 자리로 다시 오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한번 좀 사봤습니다.
어, 잘하긴 잘했어요. 뭐 나쁘지 않습니다.
예, 예.
근데 어, 일단 요즘에 제약 바이오 쪽이 움직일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가 남아있는데 이제 뭐 히알루론산으로 해가지고 우리 피부 미용, 피부 의료 이쪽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용 의료로 가죠, 이런 거를. 어쨌든 그런 쪽에 엮여있긴 한데 얘들이 지금 올라갈 만한 그런 테마가 아직까지는 형성이 되진 않았어요.
네, 맞습니다.
요즘에 분위기가 보면은 전부 다 어, 실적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에이아이라든지 지역 화폐 관련주, 뭐 코인 관련주 뭐 이런 것들로 돈이 돌고 있잖아요. 그죠? 더군다나 하반기에 이차 전지가 조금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예상을 했었는데 그 이차 전지 관련주도 지금 벌써 막 움직이기 시작을 하고 있단 말이죠.
맞습니다.
거기다가 걔들이 점점 반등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돈이 또 그쪽으로 몰릴 거예요.
네.
그러면 시청자님이 갖고 계시는 이 제테마 쪽으로 돈이 들어올 수 있느냐에 대한 문제거든요. 어, 그건 조금 어려울 것 같다라는 것이 현재로서는 판단이에요. 그래서 제약 바이오가 지금 요즘에 오늘까지만 하더라도 셀트리온이 좀 이렇게 올라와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보이지만은 어, 미용 쪽의 의료 제약 바이오 쪽이랑 엮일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은 어, 매수를 잘했기 때문에 수익이 나고 있는 구간까지 들어간 거지 테마상으로 본다면은 큰 수익이라던가 큰 상승을 노리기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매수가가 너무 좋기 때문에 뭐 그런 거를 둘째 치더라도 가져가는 것을 추천드릴 건데 대신에 이제 장기로 계속해서 끌고 가는 전략보다는 중간중간 수익을 챙겨 나가면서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청산을 해가지고 마무리 짓는 쪽으로 빠져나오는 쪽으로 대응을 해야 돼요.
네. 네. 예.
그래서 어, 결국은 지금 이번에 칠천 원까지 올라올 때 팔기 참 좋은 자리였는데 안 판 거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이 정도쯤에 삼십 퍼센트 비중 사셨다면 올라올 때 좀 팔았어도 되는데 어, 아마 내가 매수도 잘했고 수익도 나고 있고 뭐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바닥인 것 같으니까 계속 가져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테마 자체가 그렇게까지 좋은 테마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매도 좀 지금 바로 진행을 해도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어, 삼분의 일 정도 매도하시고요.
네.
일단 이 종목이 뭐 많이 올라갈 수 있는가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팔천 원 넘는 게 이제 관건이거든요.
네.
시청자님이 매수하셨던 자리가 육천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육천 원이 지난 전저점이면 <clears throat> 반대로 전고점인 이런 팔천 원짜리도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래서 어, 최고 목표가가 팔천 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팔천 원 전부터 해가지고 분할 매도를 통해서 팔아가지고 좀 수익을 챙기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음.
팔천 원까지 왔을 때 이제 시청자님의 남아있는 비중은 최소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는 게 좋아요.
네.
음.
그러니까 그 전에 무조건 팔아야 된다는 거죠, 분할로. 그래서 절반 이하로 떨어뜨린 상태에서 팔천 원을 맞이하시는 게 좋고 저기 또 맞고 떨어지면 또 육천 원 옵니다.
예.
그럼 또 사는 게 낫고. 그래서 그걸 왔다 갔다 하면서 박스권 매매가 가능한 자리고요.
음.
바, 절반 정도 남겨라는 이유가 뭐냐면 저기를 뚫으면은 구천 내지 만 원까지 한 번에 박 치고 올라, 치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제 그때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아까 말한 비중을 조금 남겨놓는 것뿐인 거지 그 남겨놓은 비중과 팔았던 돈을 가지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걸 계속 반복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른 종목에 갈 의향이 없으시면은 이 종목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매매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어, 얘가 어, 테마가 만들어졌을 때는 또 강하게 올라가는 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만 원 이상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그걸 노리고 장기 투자 한번 해보겠다 하신다면 제가 말리진 않겠습니다만은 최근에 주, 어, 주가가 이렇게 바닥을 치고 있는 이유가 돈을 못 법니다, 이 회사가.
네.
그래서 어, 장기로 가져가는 것을 뭐 그렇게 적극 추천해주고 싶은 종목은 아니다. 그래서 저는 수익이 매수를 잘했기 때문에 나오고 있는 거니까 그걸 잘 이용해서만 수익을 챙기자 쪽으로 전략을 드릴게요.
간단하게 하나만 여쭤볼게요.
네.
지금 앞으로 이 차 전지는 어떻게 갈 건지 좀 한번 알고 싶.
전혀 상관없는 테마라 가지고요. 다음 다음 분들이 또 이차전지 관련 상담 들어오면 그때 한번 보세요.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상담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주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두산 밥캣이요.
두산 밥캣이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오만 칠천칠백칠십 원.
오만 칠천칠백칠십 원.
오 퍼센트.
최근에 사신 건가요?
아니, 오래됐어요.
얼마나 오래됐을까요? 뭐 그래봤자 두 달?
아니, 몇 년 됐어요.
근데 왜 안 팔았대요, 이번에 올라올 때?
이번에 그냥 반짝하고는 또 좀 여태까지 있었던 게 너무 억울해가지고 올라가겠지 했더니 또 뚝 떨어지네요.
음, 원래 그래요. 뭐 지금까지 기다린 게 억울해가지고 들고 가다가 또 물리고 또 기다렸다가 또 본전 오면 또 올라갈까 봐 들고 가다가 물리고 그렇게 평생 본전만 기다리다가 어, 주식 접는 거예요.
글쎄 말이에요. 응,
원래 보통 그렇게 많이 해요. 그래서 제가 그 고리를 끊고 싶어가지고 본전 오면 그냥 좀 파세요라고 하는 거거든요.
응.
왜냐, 왜냐하면 본전 왔을 때 더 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본전 왔다가 떨어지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본전 왔다가 좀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어디서 팔 건데요? 뭐 백 원 더 올라가면 팔 겁니까? 뭐 십 퍼센트 더 올라가면 팔 겁니까? 오 퍼센트 더 올라가면 팔 겁니까? 삼십 퍼센트 올라가면 팔 겁니까? 삼십 퍼센트 올라가면 사십 퍼센트가 보이고 사십 퍼센트가 보이면 오십 퍼센트가 또 보일 거고 오십 퍼센트가 보이면 또 백 퍼센트가 보일 거고 백 퍼센트 올라가면 또 백오십 퍼센트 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끝이 없어요, 사람은요, 욕심이. 그래서 결론적으로 못 팔아요, 그냥.
그러네.
어떻게든 간에 무슨 일이 있어도 그냥 하늘이 무너져도 못 팔아요, 그냥.
음,
그래서 그냥 나는 냅다 팔아버리는 그런 어떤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음,
그게 아니면 아, 제가 이때까지 상담을 진짜 수만 명을 한 것 같은데 본전 왔을 때 못 파는 사람 치고 수익을 내는 사람 못 봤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이것도 오만 칠천 원까지 와 있고 어, 다시 오만 오천 원까지 와 있잖아요.
어, 네.
그죠?
그러니까요.
지금이라도 파세요, 그냥. 그게 맞아요.
아,
그 이거는 이미 그냥 어, 나는 기회를 놓쳤다. 다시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번에 지금 못 판 사람이 이번에 다시 올라가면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응.
못 팔아요.
어.
그러니까 그냥 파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 종목 말고도 지금 다른 종목 많을 거 아니에요.
아, 물 타서 그냥 기다리지 말고.
그러니까 그 다른 종목을 위해서 추가 매수 하려고 해야 되는데 또 이걸 어떻게 또 손보고 싶고 또 추가 매수하고 싶고 그냥 계속 끌려다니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네. 응. 아,
그러니까 이 종목에 목줄이 이렇게 차여가지고 계속 이렇게 끌려다니고 있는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 이제 그만할 때가 되지 않았나요?
네. 아, 그러니까 너무 오래돼서.
그래서 그냥 매도를 하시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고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미련이 남는다면 이제 그때는 스스로 하시는 게 맞죠.
음,
왜냐하면 저는 이 종목 꼴보기 싫거든요.
음,
그러니까 시청자님 이렇게 고생시켰으면 이제 팔고 다른 종목을 가서 좀 전환, 어, 편안하게 이제 좀 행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게 맞는 건데 또 다른 종목을 사가지고 또는 내 다른 종목 물려있는 걸 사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데 계속 끌려가시겠다 하면 어우 제 눈에는 뭐 보고 싶지 않은 모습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그냥 팔았으면 하네요.
음. 아, 네.
그래서 못 팔겠다 하신다면은 다른 전문가랑 상담을 한번 받아보세요.
음.
저는 이거 그냥 지금 바로 전략 매도 의견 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상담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자, 전화 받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수고하십니다.
지금 전화로 받으셔야 되는데 티비를 보고 계시는 것 같긴 한데요. 전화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화가 이어지지 않으면 전화 끊습니다. 전화 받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아, 텔레칩스고요.
네.
이만 삼천육백이십 원에 오 퍼센트요.
음, 일단 추가 매수할 자금이 있으시겠네요. 이, 어, 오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네, 하고 싶은데 거래가 너무 없는 것 같아가지고요.
거래 없는 건 별 크게 상관없어요. 뭐 거래가 있으면 좋긴 좋은데 뭐 거래가 없다고 해서 또 그게 크게 문제가 되거나 하진 않아요.
음,
우리가 일반적으로 거래가 많은 종목을 해라라는 이유가 뭐냐면 시청자님의 생각에, 생각에 저희 땅끝마을 해남의 어떤 무인도를 지금 매수해 놓으셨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 땅을요, 뭐 섬을요. 팔기가 쉬울까요?
음,
좀 어렵지 않을까요? 거기에 가가지고 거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음.
근데 우리가 서울에 어디 수, 수도권에 있는 아니면 또 서울에 강남 아파트 사놨다 하면 사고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러니까 그건 좀 거래가 수월하니까 내가 팔고 싶을 때 팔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겠죠, 그죠?
네,
그러니까 거래가 없는 쪽으로 가면은 내가 매도를 하려고 할 때 내가 원하는 가격에 팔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세상에 거래가 평생 없는 종목은 없고요. 없던 종목이 거래가 생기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가 없는 종목을 매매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어, 일반적으로 이제 주식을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 알려드리는 그냥 약간 가이드라인 같은 느낌인 거고 거래 없는 종목 상관없습니다. 매수를 해도 상관은 없어요. 대신에 아까 말한 것처럼 내가 팔고 싶을 때 편안하게 팔 수가 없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밖에 없죠.
음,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땅끝마을 해남의 어떤 그 바닷가에 있는 어떤 무인도를 하나 사놨다고 한다면 그 땅을 진짜 누군가 갑자기 찾는 순간이 아니면 우리가 그 땅을 팔기 좀 힘들잖아요. 그죠?
네.
팔고 싶어도. 팔고 싶지만은 아우 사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뭐 저거 그냥 뭐 진짜 애물단지다 하면서 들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있는 종목 없는 종목을 굳이 나눠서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인정을 해라는 거예요.
음.
이 종목은 거래량이 없으니까 내가 팔기가 쉽다 어렵다? 자, 거래량이 없으니까 팔기가 쉽다는 겁니까?
거래
어렵다는 겁니까?
어렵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걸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러면 그러니까 시간이 다른 종목에 비해서 좀 더 오래 걸린다라는 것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거래가 없다고 해서 투자하는 것이 안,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거래가 없으니까 그걸 받아들이시라, 들이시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말을 탔으면 빨리 갈 건데 거북이를 탔으면 천천히 갈 거 아니에요.
음.
그죠? 그러니까 그걸 이해를 하고 인정을 해라 이거예요.
네.
그래서 거래량이 없는 종목을 매매해도 된다. 하지만 좀 느리다. 하지만 거래량이 없는 종목의 또 가장 큰 특징이에요. 이상 급등 현상으로 해서 갑작스럽게 막 폭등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 게 거래량이 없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약간 긁지 않은 복권 같은 느낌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 바로 거래량이 없는 종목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이 기업은 그래도 지금 최근에 이렇게 실적이 막 적자 쪽으로 난, 난 쪽으로 있었는데 어, 적자 흑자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도 영업이익과 매출이 점점 점점 성장을 해 나가고 있는 기업인데다가 그리고 어, 이 기업 하고 있는 그 업황 자체도 지금 이제 뭐 반도체라든지 이런 뭐 우리 흔히 말하는 저 반도체 쪽에 들어가는 부품들 만들고 있다 보니까 사실 그런 것들 생각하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네, 그렇죠.
특히나 삼성전자 올라가고 있는 이런 과정 속에서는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추가하면서 한번 더 해놔도 괜찮다 생각이 들고요. 비중이 오 퍼센트인데 이걸 한 비중 지금 십 퍼센트까지 늘리시는 걸 추천드릴 거예요. 지금 가격이에요. 대신에 여기가 바닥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내려가면 만 원까지 밀릴 수 있는데 왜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사라고 하냐면 만 원에 한번 더 살려고요. 이해가 되세요?
음, 네네.
그래서 지금 비중을 십 퍼센트까지 늘리시고 만 원까지 내려가면은 십오 퍼센트까지 늘리, 늘리시는데 이 종목은 빠르다 느리다?
느리다.
그걸 인정을 해라는 거예요. 그걸 인정하기 싫다면은 추가 매수하면 안 돼요. 어우, 빨리 올라가겠지 하고 샀는데 느리게 올라갈 거니까. 그러니까 내 마음만 힘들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느리다는 걸 인정을 해버리시고 나면은 아우 내가 이거 이 년 기다렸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안 하게 되죠.
그럼,
그냥 이 년이고 삼 년이고 사 년이고 느리니까 언젠가 이상급등 현상이 나타날 때까지만 기다리면 되고 매수가만 낮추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만 원, 만 삼천 원 지금 현재 한번 만 원에서 한 번 해갖고 주, 두 번의 추가 매수를 하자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그렇게 해서 매수가를 낮추게 되면 아마 만 한 오천 원 정도 또는 만 한 사천 원까지 빠질 거거든요. 내, 내, 내 매수가가.
네.
거기까지 빠지면 그 다음번에 이상급등 현상 한 번만 나와도 바로 수익권으로 도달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가져가는데 조금 덜 힘들 거예요. 그래서 매수가를 좀 낮추자라는 의견 드려봅니다. 가져가세요.
네.
네.